안녕하십니까, 말레입니다. 이번 주말에 남해로 투어 가려고 했는데 일요일에 전국적으로 비가 온다고 해서 계획을 수정을 했습니다. 어디로 갈까 고민을 하다가 영주로 가서 스탬프 도장 두 군데를 받고 돌아올까 합니다. 크게 뭐 장거리는 아닌데 왕복 한 6시간 반 정도의 거리이기 때문에 현재 시간 11시 갔다 와도 충분히 부담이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 동호회 형님 중 한 분이 1박 2일 투어를 가신다고 어제 공지를 올리셨던데, 아마 어제, 오늘입니까? 오늘이 6일이지요. 오늘 출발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밴드에 출발하셨는지 여쭤봤는데 아직 답이 없네요. 답이 없으신 거 보니까 가고 계시는 중이겠죠. 그 형님도 영주까지 갔다가 내려오신다는데 혹시라도 중간에 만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영주까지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솔직히 말해볼까, 너만 눈에 들어와. 그대는 크리미한 달콤한 카페 모카, 이런 널 보고 어떻게 맘이 안 가겠어. Yeah.
어이구야, 저 차들 봐라. 야, 고깃집 가기 전에 이 차를 추월해야 되겠는데. 야, 저 낚시 온 사람들 봐. 지금 봄이라 놓으니까 붕어 잡으러 많이 온다고. 곧 있으면 산란 게 아이가. 아, 여기 낚시하러 사람들 많네. 예.
오, 이거는 좀 늦게 핀 모양이다. 개나리도 더 활짝 피었고.
자꾸 그럴 때마다 바보가 된 것 같아. 내가 이런 줄도 모르고 웃고 있잖아. 너무했는데 나 진짜 서운한 걸.
아마 방면 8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이러다가 미칠 것 같아.
구간입니다. 안전운전하십시오.
차만 안 다니면은 가운데 탁 세워놓고 사진 탁 찍으면 멋진데. 골드윙, 골드윙, 골드윙. 혼다 거.
1교차로에서 청송 시외버스 터미널 방면 좌회전입니다. 1차로
야, 이거 벚꽃 봐라. 완전 벚꽃 터널이네, 이거도. 야, 이거 왜 저걸 또 공사한다고 그랬나? <clears throat> 아, 저 불났네. 와, 산에 불났다. 와, 고성 속초 쪽하고 강릉 옥계 동해 쪽 망상 쪽 화재가 거의 이제 진압됐다는데 여기 또 화재가 영천서 의성 가는 방향에 지금 산에 또 불이 났습니다. 저기 아산 중턱에 지금 연기 올라오는 게 카메라엔 잘 안 잡히겠다, 구름 때문에. 아야, 요 화장실도 있는데 요 잠깐 들어가서 쉬었다 갈래? 뭐 마시는 거는 요도 뭐 파긴 판다. 자, 갑니다.
좌회전입니다. 구간입니다. 300m 앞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30m 앞 경유지가 있습니다.
소수서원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30m 앞 경유지가 있습니다. 경유지가 있습니다.
관광안내소. 관광안내소가 어딨지?
우회전입니다.
1, 2, 3, 4 머리 깎고 왔다. 1, 2, 3, 4 우습게 봤다. 크게 울고 갔다. 짧게 자른 머리로 둘이네 돌아왔네.
요네. 오케이.
그동안 온갖 속세를 한 바퀴 돌아봤네. 돈과 번뇌 연속 견디면서 회개
오케이.
다시 유턴합니다.
따라봤네.
오케이. 도착했어요. 아, 도장 한 군데 받고.
여태껏 살며 계속 따라봤던 길 후회장애 정신 그리고 나만이
기다리고 있어?
예, 저 앉아서 기다리세요.
절대 누구나 할 수 있는 길.
도장 받고 바로 부석사로 가서 거기서 밥 먹어야 되니까.
자꾸 나를 구석으로 밀어 날 뒤로 언제나 다시 제자리로. 난 나침반 하나만 들고 젊은 날에 한석봉이는 이런 고민을 했을까?
응? 그 부석사 가서 닦아요. 아이고, 여기 없던 데가 생겨가지고요. 안녕하세요.
Yeah.
어? 뭐가 이렇게 많지?
Nappy-headed
동그란 건 없어요?
Yo, Gemini the Meat Ray, baby Tina Teenage. 영혼을 훔쳐간 하이에나 세계.
두 개 다 같은 겁니까?
나의 퓨처는 내 손에. 패배하더라도 차라리 나 싸워. 차라리 거지가 돼도 yo 나다워 나다운 지시를 killer funky afro. 부풀려내 희망 나는 준비됐어. 이 100% I pack flow. Hotter than a mental. Armed with just a paper and a pencil, yo I'm lethal. Wiping niggas out like I a bottle of 반소 연결해 구름다리 무브먼트 무사파 nappy headed 다시 마늘아.
우수사원은 찍었고요. 아, 오늘 많이 왔다 갔어요? 그 다음에 뒤에
6, 7, 8.
인제 평생 태백 영주
꼬부랑 한 마이크로폰 들고 계속 나간다. 벅차 생각들이 벅차 띠동갑의 애기들이 나타나서 나보다 랩을 잘한다.
걷는 거 찍어야 되지. 다 똑같은 거예요?
빨리 나와 주위 트레이너. 군대 간 내 뚱땡이 그동안 솔로 내서 I'ma make some real melodies. 내 고참한 나의 그림자 랩 늙은이 내 창조는 표주자들한테 enemy.
백두대간 어드벤처.
난 어차피 그 긴 오르막길 헤쳐나왔으니 학자처럼 멋을 안 내도 그래도 간지 학자처럼 한 길만 바라보는 사나이.
예.
You need pop, I got some pop. Come by my CD.
이것도 같은 거던데요?
It's the movement, sickest ass family.
예.
It's me, movement, the sickest ass family.
수고하십시오.
저 높은 산 위에 넌 올라가서 할 것은 시원하게 크게 외쳐봐. 목표대로 못하더라도 나만의 한라산을 꼴린 대로 만들고파.
1, 2, 3, 4년의 랩질 사람들의 맘을 대변한지 약 1500일이 넘게 됐지.
아,
아주 약 무지개 목젖을 울려댔지. 난 스피커 공책과 펜의 노예. 음악이면 오케이 라면 외쳐대던 나 sometime 느끼는 지독한 권태와 싸워 떨고는 야 외로움의 길에 손 발자국을 남겨야 대체 어디로 갔어 나의 끈기 나의 파워 다시 불태워 잘 봐도 yo I'm still here.
지 직진입니다.
이 괴로움들의 쓸쓸한 그늘에서 모습을 바꿔 갖고 외쳐 외쳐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우회전입니다.
미하고 마이크로폰을 100km 출발.
이어서 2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높이 저 높이 난 구름 같은 비트를 타고서 올라가다 벌써 여러 번 떨어졌지만 또 주저앉아 울거나 하진 않아. 난 아직 똑바로 걸으니까 언제나 술독에서 헤엄치며 이 세상을 욕하지만 그래도 상관없어. 그저 웃어 제껴 내 간이술에 젖은 썩어도 한몸 분해시켜줘 용광로에 던져.
안녕하세요.
긴장을 늦추지 않게 심장은 폭발할 듯 두근두근 다시 멈출 수 없게 잡아 비트는 귀신의 목소리에 웃음소리에 내 눈꺼풀은 잘려나갈 수밖에.
아, 예, 잠시만요. 도장 좀 찍. 영주가 두 군데.
2, 3, 4. 요 하나 둘 셋 나간다. 1, 2, 3, 4. 하나 둘 셋. 이제 내 턱 맺은 고슴도치 난 솔직한 상사 필승마 victory 내 이름은 얘기거리 싫은 소리 내 귀에 들리면 내 운율은 샤소니 박치기 philosophy 내 표적은 관자놀이 뭐든지 맛있지 씹어 내 반찬은 네 질투 압구정의 옆에들의 외제차의 질주 학교 침을 뱉어 내 성격은 삐꾸 내 허리는 28 내 바지 사이즈는 30.
준비되셨나요? 가도 되겠습니까?
30년의 가난함 저 작가 한구라면 난 거대한 잠수함 우리 집 별칭은 원조 떡 황화깔 지금 1 2 3 4.
예, 갑니다.
저 높은 산 위에 넌 올라가서 할 것은 시원하게
자, 영주에서 스탬프 포인트, 호수서원과 영주 부석사 두 군데를 찍고 울산으로 복귀를 합니다. 부석사 입구에서 가미가라고 있는 식당 3대 정식을 먹고 집으로 이제 복귀를 하겠습니다. 수고! <laughs> 수고! 그 사고 났다, 오토바이. 아이고야. 오토바이 사고 났다, 저게. 아니, 오토바이하고 차하고 사고 난 모양인데. 아, 어? 오토바이 큰 거던데, 타이어 보니까. 커피숍, 그래서.
다시.
아이고, 또 조세요. 안전벨트를 아예 하나 채워야 되겠구나.